나는 크리스 마누라다. 저 사람은 철이 없다. 오늘도 영상 만든다고 저 난리를 치고 있다. 미쳤나 보다. 무슨 딸기를 눈밭에서 찾고 난리인지 모르겠다. 어제 자기가 묻어놓은 걸 못 찾는지 헤매는 것 같다. 뭐에 꽂히면 그냥 저 난리를 친다. 애들이 볼까 창피하다. 호텔은 할 일도 많은데 일은 안 한다. 그냥 하루 종일 컴퓨터만 끼고 논다. 저 사람은 자기가 젊은 줄 안다. 나보다 나이라도 적으면 쥐어박았으면 좋겠다. 찍으라고 해서 찍고는 있는데 나이 먹어가면서 이 무슨 생쇼를 하는지 모르겠다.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입니다. 이번에 허벌뷰티님이 이 딸기 챌린지를 지명을 하셔서 딸기 챌린지를 찍게 됐습니다. 딸기 챌린지를 어떻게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구성을 해보다가 캐나다에는 퀘벡 쪽에서 이 메이플 시럽을 눈에 이렇게 뿌려서 굳으면은 이 스틱에 이렇게 감아서 먹는 그 메이플 시럽 캔디라고 하나, 뭐 아무튼 이쪽에서는 잘 하질 않는데, 눈을 가져와서 메이플 시럽을 딸기에 감아 먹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를 그 메이플 시럽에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잘 될 거예요 아마.
이 마을은 뭐 한 총 인구가 한 500명 정도 살 거예요. 500명 정도 살 거고, 이쪽이 오일 필드라 해가지고 이 동네가 그 석유가 여기서 지금 한 4년, 3년 됐나? 3, 4년 전에 그 한국 9시 뉴스에서도 많이 나왔었는데, 포트 맥모리라 해서 여기서 한 3시간, 4시간만 올라가면은 그 sand oil, 그러니까 모래에서 그 원유를 캐내는 sand oil이 여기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그쪽 그 포트 맥모리가 그때 불이 나가지고 한 마을이 다 없어져 버렸죠. 그게 여기서 한 3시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런 한 3시간 거리에 포트 맥모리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관광지도 아니고 뭐 지나가는 사람도 크게 없이 오로지 이쪽은 그 이런 걸 오일 필드라 그러죠. 오일 필드니까 오일 경기가 좋으면은 이 마을 경기가 살아나고 좋아지고, 뭐 그러니까 그 만들어진 오일을 그러니까 남쪽으로 정유시설이 있는 데까지 차로 이렇게 원유를 움직일 수 없으니까 대부분 파이프라인으로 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 파이프라인을 움직일 때 그 파이프라인을 그 매설하고 그 파이프라인이 그러니까 유지 관리하는 그런 쪽 그러니까 산업, 오일 산업인데, 그러니까 채취가 이 근처에서 되면은 채취하는 거는 크게 그 많은 인력이 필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채취를 해서 1차 저유소까지 움직이는 그 파이프라인 공사를 이쪽에서 하고 그 파이프라인 유지 보수가 계속되어야 이쪽 그러니까 그 캐나다 북부 쪽, 특히 이 알버타 쪽에 경기가 이렇게 셰일 가스가 이렇게 개발되면서 원유값이 떨어지고 원유값이 떨어지니까 그런 어떤 오일 경기가 이쪽은 조금 내려갑니다.
한국의 유지가 되는데
그래서 요즘도 여기가 경기가 좀 좋지 않아요. 뭐 이쪽의 어떤 그 소식은 그렇고요. 제가 지금부터 한번 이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이플 시럽을 이렇게 약간 따뜻하게 만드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이 메이플 시럽을 이렇게 붓고 하고 잘 되겠죠?
이 경기가 좋아야 뭐 세계 어디든 한국이든 캐나다든 이렇게 살기가 좋아지는데 경기가 나빠서 여기서도 일하는 사람들도 힘들고 요렇게 <laughs> 비슷하게 이렇게 웃으는 나옵니다. 얘는 조금 대기시키고 계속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수분이 있어서 내 생각한 거는 그렇게 뺑 감아줘야 되는데 다들 한국에 계신 분들도 경기가 좋아져야 되는데 요즘 뭐 인터넷상이나 이런 데 보면은 다 경기가 안 좋아서 다들 힘들다 그러니까 큰일입니다. 다들 살기 좋아서 좀 해야 되는데 이게 밖에 추운 데서 해야 이게 잘 될 것 같은데 이 지금 실내가 따뜻하니까 생각했던 것처럼 잘 안 되네. 이게 막 녹는다. 먹으면서 할게요. <laughs> 제일 먼저 만들었던 거. 자, 메이플 시럽을 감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요, 첫째, 딸기 맛입니다. 둘째, 딸기 꿀에서 찍어 먹는 맛입니다. 내가 단 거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단 거를 많이 먹게 되네요. <laughs> 이 밑에 하얀 게 설탕이 아니고 눈이니까 시원한 딸기 꿀탕. 먼저 해가지고 꼽아 놓은 게 막 흘러내리네요. 이거를 원래 퀘벡에서 먹는 거 보면은 아이스크림 그 납작한 그 스틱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메이플 이 저 캔디만 이렇게 감아서 먹는데, 우선 집안이 조금 따뜻하죠. 이 저 뭐야 이 딸기에 감으니까 모양이나 그림이 그렇게 다음 챌린저 하실 분을 제가 자체 PIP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 예쁘게 나올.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분은요, 용인 기술자 테크 딸기 챌린지 받아주시고요. 용인 기술자 테크 이분 채널에 많은 그 기술적인 거를 그러니까 보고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없는 어떤 그런 기술적인 게 많이 나오니까 용인 기술자 테크 채널 많이 봐주시고요.
주유구가 너무 작아서 상당히 조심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요 다음 이 챌린저 첫 번째 세 분 중에서 첫 번째 분을 용인기술자 테크로 하겠습니다.
편하고요. 가급적 저는 이런 거에 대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용인기술자 테크님 딸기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와 있어 놓으니까 이게 지금 빨리 안 굳네요.
아, 저기 밑에 보이십니까? 이 탑으로
용인기술자 테크님 딸기 먹겠습니다. 첫 번째 지명 드릴 분은요, 미국 사다디키님입니다.
이렇게.
이 미국 사다기님이 그 다음 두 번째 챌린저를 해주시고요. 미국 사다기님은
식당들도 있고요.
그 LA 하루 투어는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미국 가실 분들은 연락하셔가지고 미국 사다기님하고 채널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옷가게도 있고 여기 심지어는 피트니스 클럽도 있고요. 네일 가게도 있어요. 저기 보니까 Famous Footwear라고 유명 메이커 신발 싸게 파는 그런 가게도 있네요. 여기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집들 너무 예뻐요.
찬 거를 못 먹는데 눈에 감아놓으니까 아이스크림처럼 너무 차가워요.
네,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네, 용문이 이제 밖으로 나가는 문인데요. 여기로 나가서.
하고픈 요리님께서 세 번째 챌린지를 받아주십시오. 하고픈 요리님 챌린지 딸기 먹겠습니다.
그냥 잘라주시면 되시고 치즈가 준비된 다음에 이렇게 감자를 치고 너무 작게 자르시지 마시고 딱 제가 저 정도 자른 정도로만 잘라서 삶아주시면.
볼에 꺼내서 잘 으깨주세요. 형태가 없게
원래는 이렇게 감아 먹는 겁니다.
형태가 으깨주셔야 나중에 이제 완성품을 만들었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여러분들도 손이 아프다고 대충대충 하시지 마시고 열심히 열심히.
딸기 감으니까 이렇게 잘 안 감아져서 잘 안 되더라고요. 딸기 챌린지 간단하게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2019년도 하시는 일 다 잘 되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